아, 팩인가요, 혹시?
예, 예, 예.
아, 팩 하시려고?
들깨 팩이라고 제가 자주 하는 팩이거든요.
들깨 팩?
예. <clears throat>
오.
비가 내리는 김에 따뜻한 황토방에서 피부 관리를 하려고 합니다.
일주일에 한 번 꼭 시간 내가지고 해요. 그러니까 제 피부가 좋아지잖아요.
아, 이게 바로 피부의 비결.
아, 나이가 70이 넘는데 지금 72인데 그 이 피부가 이런 피부 없어요. 탱글탱글하죠. <laughs>
이건 뭐예요?
제가 하나씩 먹는 콜라겐인데,
아, 죄송합니다. 아, 이거 원래 먹는 건데 이제 팩을 만드시는군요, 이걸로.
예, 예. 예. 하면은.
아, 콜라겐까지 섞어서. 이거는 뭐 어디서 배우신 거예요? 아니면 뭐 이렇게 개발하신 거예요?
아니요, 제가 그냥 하니까 얼굴이 하얘지고 좋더라고요. 들깨 가루도 이거 여기서 길러가지고 제가 비낸 거거든.
들깨를 직접 키우시니까 피부에도 아까워하지 않고 그냥 듬뿍 쓸 수 있는 거죠.
한번 들어놓아봐요. 이제, 예, 제가 잘 발라줘.
아, 누워요? <laughs> 아, 이게 평소에 잘 안 해보던 거라. 예. 아, 그러면 눕겠습니다.
승윤 씨는 피부가 좋은데 탱탱하니 이제 더 좋아지겠어요.
아유, 고소한 냄새.
고소하고 냄새 괜찮죠?
예.
예, 먹어도 되는 것이니까.
이거 빵이랑 달걀이랑 막 이렇게 들깨랑 섞었더니 무슨 빵 냄새 나요, 빵.
그래요?
예.
또 그런다고 또 먹으면 안 돼요.
예. 피부에 양보하겠습니다.
아, 그래야죠.
어우, 진짜 이게 좋네요, 황토방이.
아, 좋아요.
등이 아주 그냥 뜨끈뜨끈한 게.
하고 나서 한숨 자도 돼요.
네. 아,
뭐 키친타올까지 올리는 거.
이게 맞는 거죠? 이게.
예.
예.
예, 그냥 누워 있어요. 예, 아주 꼼꼼하게 팩을 하시는 것 같으니까. 예.
아, 이거 직접 만드신 거예요?
예, 지금 만들었죠. 키친타올이니까
우와.
그냥 대충 잘라서.
계속 도시에서 살았다면 정말 이런 여유는 꿈도 못 꿨을 겁니다. 번잡한 일상과 스트레스에서 벗어나 오롯이 자신에게 집중하는 시간. 몸도 마음도 정말 좀 더 젊어지는 순간입니다. 봄비가 계속해서 만물을 적시는 동안 두 분의 피부도 좀 촉촉해졌을까요?
아, 이거 뭐 어떻게 된 건가, 이게?
아, 이거 쳐야 돼. 제가 띄워드릴까?
아,
잘 떨어지네.
예. 아, 아주 그냥 진짜 너무 잘 잤어요.
야,
어우, 몸이 아주 개운하네.
아, 개운하죠?
예.
자, 이제 들깨팩의 위력을 확인할 시간입니다. 정말로 효과가 있을지 얼른 한번 씻어내봐요.
아니, 딱 자는데 꿈을 꿨는데 들깨 수제비가 되는 꿈을 꿨거든요.
아, 그래요?
아, 예. 근데
<laughs> 잠깐 자는 잠이 꿀잠이네.
꿀잠 잤어요, 진짜.
예, 예, 꿀잠이네. 그게 얼굴이 하얘졌는데요?
오, 얼굴 이제 좋아졌어요, 진짜.
<laughs> 아, 그래요?
예.
<laughs>
뜨끈한 황토방에서 피로도 풀고 또 자연인표 들깨 팩으로 피부관리도 하고요. 꿀맛 같은 휴식이었습니다. 근데 승윤 씨, 정말 효과가 좀 있는 것 같은데 약간 좀 하얗고.
아, 여기 계셨네요.
예, 어서 오세요.
우와, 여기도 뭐 이런 멋진 공간이 있었네요.
아이고, 예. <laughs>
산 위에선 계곡물이 흘러내려오고 땅 밑에선 물이 솟아오르는 곳이라고 하는데요. 자연인은 여기에도 웅덩이를 만들어서 역시 낚시로 잡아온 붕어 또 메기를 넣어놓고 있답니다.
제가 그 들깨 칼국수 드셔봤는지 모르겠어요.
들깨 칼국수.
예, 제가 이 반죽을 먹으려고 익던 거 가져왔어요.
아, 좋습니다. 예, 예, 예.
반죽이 숙성돼서 더 맛있겠는데요.
아, 칼국수까지 직접.
칼국수 기가 막힙니다.
이 자신감. 음식의 진심이라는 걸 알아서 더 믿음이 갑니다.
저는 원래 또 밀가루를 좋아해가지고요.
네.
그 밥보당 또 밀가루 칼국수나 이런 걸 또 잘 먹게 되더라고요. 이건 또 질리지가 않아요.
면을 좋아하시는군요.
예, 좋아해요.
저도 면 좋아합니다.
아, 그래요? 예. 아, 그럼 오늘 잘 드셨네.
<laughs> 두 분 입맛이 비슷해서 다행입니다.
이거는 이제 다 밀어졌네요. 이제 승윤 씨가 썰어봐요.
예, 제가요?
예.
그동안 뭐 어깨너머로 봐온 게 있는데 이 정도는 뭐 에이, 해봐요.
한 요 정도, 한,
알아서 그냥 적당히 썰으시면 돼요.
예, 적당히.
잘 썰으시네. 아이고, 아이고,
칼국수는 그래도 면발이 살짝 좀 두꺼워요. 넓적해야 되니까 너무 얇은 거보다는.
예. 아이고, 어떻게 그렇게 얌전해요.
<laughs>
얌전하게 썰어지네.
승윤 씨가 힘쓰는 일 말고 또 이런 것도 아주 잘합니다.
치즈를, 아, 여기다가, 예,
치즈를 칼국수에다가 넣어요? 에?
예.
치즈 칼국수도 뭐 들어본 적도 없고 본 적도 없는데?
아, 치즈 너무 또 담백하니 맛있어요.
아, 그래요?
예,
약간 이게 퓨전이군요.
예.
아, 원래 이렇게 칼국수에 치즈를 넣어서 드세요?
아, 예, 저는 잘 넣어서 먹습니다. 들깨, 여기서 농사 지은 것이니까 넣어가지고,
예. 예. 들깨 넣고.
예.
들깨 향이 좋죠?
뭔가 냄새는 그 스파게티 냄새, 예, 그 치즈 냄새가 확 나는데요? 약간 우유 냄새 나지 않아요?
맛있는 <laughs> 우유 냄새도 나네요.
<laughs> 예.
조금만 끓으면 드시면 돼요. 저기 승윤 씨, 여기가 냉장고예요, 냉장고.
예. 아, 여기가요?
예, 여기 냉장고.
오. 아니, 뭐 물고기가 들어있으니까 뭐 냉장고라면 냉장고죠.
아니요, 그 맛있는 걸 여기다 넣어놨거든요.
아, 그래요?
예.
이게 뭘까요?
예, 예,
오, 무겁다.
예.
오, 이게 뭐죠?
어휴, 어휴.
으쌰. 아, 이게 돌로 이렇게 해놓으셨구나. 가라앉으라고.
예, 예, 예. 예.
아, 뭘 이렇게 꽁꽁 묶어서 넣어놓으셨을까?
이 김치 아니에요? 김치?
예, 맞습니다.
아, 김치를 여기다 담가 놓으신 거예요?
<laughs> 예.
아니, 땅속에 묻어놓은 김치는 봤어도 물속에 담겨진 김치는 처음이네요.
<laughs> 아, 그래요?
예.
약수로 사용했던 물하고 또 저기 계곡에서 내려오는 물하고 시원해요. 그래서 이거 넣어놓으면은 여름에 먹으면 더 맛있더라고요. 땅속보다 훨씬 나아요.
아, 이게 땅속보다 나아요?
아이, 훨씬 낫죠. 여기 자연산 이거 가시예요, 이거는.
아, 여기서 나는 갓.
예, 예.
우와, 맛있겠다.
냄새가, 아, 예, 맛있는 냄새 나죠?
맛있는 냄새 나요. 예. 맛있겠네.
예.
물속 김치.
야, 치즈 넣은 들깨 칼국수의 고소함이 점점 진해지는 듯한데 여기에 물속에서 방금 꺼낸 시원 칼칼한 김치까지 어우러진다면 그야말로 환상의 조합이죠.
아, 들깨 치즈 칼국수.
예.
아, 과연 맛은 어떨지.
예. 예, 드셔보세요.
확실히 우리가 먹는 그냥 일반 칼국수랑은 확연히 달라요. 예, 예.
다르죠. 또 국물 잡숴보시면 진짜 맛있어요.
예. 이 국물이 약간 그 치즈가 녹아있다 보니까 살짝 이렇게 걸쭉한 느낌이 있습니다.
예.
칼국수에서 느껴지는 이 치즈의 향. 저도 워낙 치즈를 좋아하다 보니까 저 입맛에 맞네요, 이게.
아, 그래요?
예.
예.
진짜 맛있다. 치즈 한 장 넣었을 뿐인데 국물이 되게 부드럽고 살짝 그 스파게티의 그 소스 같은 느낌도 있으면서 또 칼국수 국물 같은 느낌도 있으면서.
예. 아, 네.
예.
또 이게 들깨 가루로 나서 가루를 깊이 낸 거라 이게 또 구수하니 맛이 좋아요.
예.
김치도 한번 드셔보세요.
예. 아, 물속 김치 먹어봐야죠. 물속에서 방금 꺼낸 김치. 이게 김치가 작년 건가요?
네.
묵은지네.
아, 그렇죠. 매콤하니 좋죠.
이게 제대로 제대로 묵었는데요.
숙성이 제대로 됐죠.
예, 예. 이 자연에서 나는 그 갓으로 담근 갓김치.
와, 맛이 다르죠.
물속 김치 맛있네.
<laughs>
갓김치를 물려서.
소박하지만 정성 어린 한 끼 식사를 마주할 때마다 정말 사는 게 별거 아니라 이런 작은 즐거움이 행복이라는 걸 새삼 깨닫곤 합니다.